캄보디아 ODA 예산 급증 논란, 공적 자금의 사적 유용 의혹과 투명성 요구. 캄보디아 대상 공적 개발 원조 ODA 예산이 급증했던 이유가 그 배경과 집행 과정에 대한 심각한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칠억 달러에서 삼십억 달러로 이례적인 규모의 증액이 이루어진 가운데 특정 국내 업체들이 주요 수혜 대상으로 지목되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현 정권 실세 및 그 가족과의 연루 가능성이 불거져 국민적 불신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예산 집행의 문제를 넘어 공적 자금의 사적 유용 및 권력형 비리 의혹으로 비화될 수 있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현재 제기되는 의혹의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국내 경제가 전반적으로 침체되고 소상공인들이 고통받는 상황에서 특정 해외 ODA 예산이 급증한 배경에 대한 명확한 설명이 부재하다는 점입니다. 오디에이는 개발도상국의 경제사회 발전을 지원하고 국제사회에 기여하기 위한 공적 자금임에도 불구하고 그 규모와 속도의 불균형은 합리적인 의구심을 자아냅니다. 둘째, 예산 급증의 주요 수혜 대상 중 하나로 지목된 건설사 희림과 김건희의 연관성 의혹입니다. 희림이 과거 김건희 운영했던 코바나 컨텐츠 전시의 후원사였다는 주장은 공적 사업 선정 과정에서의 공정성 및 특혜 의혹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합니다. 만약 이러한 관계가 ODA 사업 선정에 영향을 미쳤다면 이는 명백한 직권남용 및 알선수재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셋째, 희림을 둘러싼 추가적인 의혹들입니다. 특정 역술인과의 연결고리, 그리고 과거 통일교 및 도이치모터스 관련 자금 흐름과의 간접적 연관성 의혹은 이번 ODA 사업이 단순한 기업 특혜를 넘어선 복합적인 권력형 비리의 통로로 악용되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의혹들은 ODA 사업이 해외로 자금을 빼돌리는 불법적인 통로로 활용될 수 있다는 우려를 증폭시키며 공적 자금 집행의 투명성과 건전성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넷째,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인 시절 통일교 고위 인사를 만난 정황이 이번 ODA 사업과 연관성이 제기된다는 점은 의혹의 범위를 현 정권 전반으로 확대시킵니다. 공적 사업의 결정 과정에서 특정 종교단체나 사적 인맥이 개입했다는 의혹은 국정 운영의 기본 원칙을 흔드는 중대 사안입니다. 이러한 일련의 의혹들은 단순한 루머로 치부할 수 없는 심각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혈세로 조성된 ODA 자금이 특정 개인이나 집단의 사적 이익을 위해 전용되거나 불법적인 자금 세탁 통로로 활용되었다면 이는 국정농단에 준하는 중대한 범죄 행위입니다.
따라서 김건희 여사를 비롯한 관련 인물들에 대한 철저하고 독립적인 수사, 즉 특별검사 도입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국민적 요구입니다. 직권남용, 알선수재, 뇌물, 횡령 등 제기된 모든 혐의에 대해 한 점 의혹 없이 진실을 규명하고 관련자들에게 합당한 법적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공적 자금의 투명성과 정의로운 집행은 국가의 신뢰를 지키는 최후의 보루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의혹들이 해소되지 않는 한 국민들의 정부에 대한 불신은 더욱 깊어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